오늘은 대본을 쓸 생각이 없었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좀 쉬자 하고 게임을 하고 있었죠. 캐주얼 매치도 하고 랭크 게임도 하면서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즐기다 보니까 꽤 다양한 유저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격투 게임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잘하는 고수들을 만날 경우 아무것도 못하고 뭔가 통나무랑 싸우는 느낌이 듭니다. 내 모든 수를 파악하고 카운터를 치는 걸 보면은 넘을 수 없는 벽이 느껴지죠. 반대로 초보 유저들을 만나면 너무 쉽습니다. 이제 화났으니까 점프를 뛰겠지 싶으면 점프를 뛰고 음, 얘 지르겠구나 싶으면 질러버리고 delay 장난질에는 기가 막히게 속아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격투게임은 다른 게임에 비해서 실력차가 큽니다. 상대방이 저보다 한 발자국 앞서 있다면 그 한 발자국을 못 넘고 두들겨 맞는 게 허다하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더 앞선 상대에게 두들겨 맞고 랭크 점수를 헌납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낮은 실력의 상대를 무자비하게 두드리기도 하죠. 근데 이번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는 후자가 더 많았습니다. 어? 이걸 계속 당해주네? 싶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거기서도 둘로 나뉘는데요. 이게 격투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은 티가 납니다. 흔히 말하는 격겜 짬이 좀 쌓이신 분들은 상대방이 뭐로 날먹을 계속 시도하면은 처음에는 당해주다가 점점 뭔가 하나씩 시도하면서 결국 날먹을 부셔버리고 해결법을 찾아내지만 짬이 없는 분들은 누가 말해주기 전까지는 해답을 못 찾습니다. 이번 스파식스를 하면서 느낀 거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 진짜 순수 뉴비구나 싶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사람들과 게임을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격투게임을 시작하게 되었을까? 흔히 말하는 고인물 게임인데 왜 시작하려고 했을까? 더 돌고 돌아서 이런 생각으로 발전했습니다. 격투게임에는 뉴비가 입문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가지고 대본을 쓰기 시작했어요. 뭐 정답을 내리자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랑 의견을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격투게임에는 뉴비가 입문을 할 수 있을까? 일단은 뭐 입문이야 누구나 가능하겠죠. 게임 사고 게임 키면은 그게 입문하는 건데, 근데 그런 기준은 너무 애매모호하죠. 그래서 어떤 기준을 잡고 이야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딱 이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제 기준을 정해놨습니다. 멀티플레이를 꾸준히 하는 정도, 이 정도가 입문했다라고 치는 정도라고 볼게요. 이게 또 사람마다 보는 게 되게 다르거든요. 멀티플레이를 하기 전에 기본기 거리 외우고 기술 delay 다 외우고 국민 콤보 외우고 카운터 상황 외우고 늦자풀 뭐 shimmy 이런 거 다 외우는 그런 미래의 격지는 드물잖아요. 어, 대충 어느 정도 입문해서 즐기는 정도라고 칩시다. 국민 콤보 한두 개 정도에다가 delay 캐치 좀 하는 정도, 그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저는 입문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게 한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입문은 불가능했을 텐데 온라인으로 세상이 넘어오고 아케이드가 내려가면서 격투 게임들이 다 온라인을 쾌적하게 지원하기 시작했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netcode 이야기도 많았지만 요즘의 게임들은 이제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해냈으며 영상 사이트들이 발전하면서 정보의 공유가 월등하게 쉬워졌거든요. 옛날에는 콤보를 알아보려면 어디 오락실 가서 구경했고 delay도 제대로 몰라서 경험을 쑥 쌓아가면서 아, 이때는 이런 delay구나 했다는데, 지금은 유튜브에다가 무슨 무슨 격게임 캐릭터 검색하면은 주력기 delay에 사용하는 순간 노하우까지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입문하기에는 정말 쉽겠다 싶었습니다. 일단 예전에 비해서 환경은 잘 갖춰진 거죠. 또 선수들의 멋진 대회 영상을 보면서 어 좀 화려하네, 나도 해볼까? 마침 세일하는구만 하면서 게임을 시작할 수도 있죠. 심지어 매칭도 잘 잡히는 데다가 계급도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자신과 비슷한 실력대의 사람들과 싸우기도 쉬워졌습니다. 한 판에 백 원 많으면 오백 원 하는 게 아니라 게임만 있으면 얼마든지 재도전과 연습이 가능하다 보니까 뉴비들도 얼마든지 반복 연습을 통해서 강해질 수도 있죠. 반대로 아직 남아있는 고정관념이 진입을 막기도 해요. 뉴비가 진입할 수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라는 말은 격겜을 안 해도 아는 격투게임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들은 격겜은 모르면 맞아 죽는 게임 그러면서 절대 도전도 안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냥 영상으로 선수들 재밌게 하는 것만 보면 되는 거지. 그리고 요즘은 좀 덜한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철권이 피씨로 나왔을 때 다들 스틱을 샀습니다. 지금이야 키보드도 쓰고 hitbox도 쓰고 스틱도 쓰고 심지어 해외 선수들은 엑스박스 패드도 쓰지만 다들 격투게임은 조이스틱이라는 생각을 가졌었기에 격투게임을 시작하려면 한 삼십 은 질러야 하나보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접근을 포기하기도 하시더라고요. 오랜만에 해볼까 라면서 접근하셨던 분들의 경우 오락실에서 레버를 튕기던 그 손맛을 원하는 거지 키보드로 토독토독톡 하는 그 손맛을 원하시는 게 아니니까. 게다가 뉴비가 쉽게 게임을 구매한다는 말은 누구나 쉽게 구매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철권 세븐 할인 기간에 게임 입문하면 어떤 꼴이 나는지 아십니까? 로딩창에서 금메달 열 개 모은 금메달리스트 폴 피닉스가 붕권 딜캐도 모르는 뉴비들을 북녘장으로 으깨버립니다. 그렇게 세일 기간에 느긋하게 즐기고 세일 기간 끝나면 본계정으로 돌아가는 이야기는 제가 억지로 지어낸 게 아니고 실제로 본 사례입니다. 쓰다 보니까 또 생각난 건데 뉴비가 꾸준하게 멀티를 즐기기 너무 어렵겠다 싶어요. 이건 격투게임이 가지는 특수성도 한몫을 합니다. 격투게임은 일 대일로 싸우는 게 기본이죠. 아 물론 캐릭터가 이 대 이도 있고 삼 대 삼도 있겠지만 사람 대 사람으로 졌을 때 무조건 일 대일이 기본이죠. 그렇기에 받는 스트레스가 큽니다. 내가 잘못하면 지는 거고 잘하면 이기는, 이건 아주 당연한 거지만 요즘 게임들과는 다릅니다. 요즘 다른 비디오 게임들은 우쭈쭈가 기본이거든요. 요즘 피브이피 게임들은 승률 오십 퍼센트에 가깝도록 만들어서 프로게이머들도 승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게 만듭니다. 연패를 많이 하고 나면 게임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아주 쉬운 상대를 잡아줘가지고 연승을 하게 만드는 구조에다가 남 탓을 하기 쉬운 구조를 잘 만들어 놔가지고 설령 패배의 원인이 본인이라고 하더라도 롤의 경우 킬뎃 관리만 잘한 다음에 아 나는 잘하는데 팀이 구데기네 하면서 정신승리를 한다던가, 오버워치의 경우 와 딜러 차이, 탱커 차이, 힐러 차이 이러면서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할 수 있고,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아 실력이 안 좋았네 혹은 적이 그냥 뽀록으로 맞췄네 이러면 되는데, 격투게임은 그냥 맞는 장면을 다 봐야 하고 실력이 부족하면 절대 개길 수도 없기 때문에 그 누구도 남 탓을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뭐 남 탓이 있긴 해요. 상대방 캐릭터 너무 개사기야 라면서 탓을 하지만 결국 다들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보다 절대적으로 못하기 때문에 지는 거라는 거. 그리고 에이오에스 게임이든 알티에스든 에프피에스든 간에 일단 어느 정도의 준비 시간을 주는 구조로 짜여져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는 초고수를 만나더라도 시작부터 두드려 맞는 게 아닌 서로 일단 빌드를 짜면서 시작을 하는 구조를 가지고 에이오에스는 서로 파밍을 하는 라인전 시간이 있고 에프피에스는 포지션별 자리를 잡는 시간들을 줍니다. 모든 게임들이 어느 정도 느긋한 긴장감을 줍니다. 근데 격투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상대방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좀 더 강한 긴장감을 받게 되죠. 쉬는 시간 없이 다음 라운드를 맞이하는 느낌이에요. 거기서 찍기 실패하고 상대가 지르는 걸 맞고 시작하면은 반피는 우습게 까이고 시작하니까 아, 게임 뭐 같네 하면서 집어 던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좀 높은 게 아쉽죠. 반대로 남 탓을 못해서 격투 게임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특수한 경우긴 한데 팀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기보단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는 게 더 낫다는 분도 계셨어요. 날고 기어도 팀이 집어던지면 못 이기는 게임들보단 내가 날고 기면 어떻게든 되는 게임이 낫다 이거죠. 뭐 저도 이런 것 때문에 격투 게임을 하긴 해요. 스트레스가 좋아서 격투 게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꼭 나쁜 쪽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잖아요. 적절한 스트레스는 삶에 도움이 되죠. 그것처럼 격투 게임이 주는 스트레스는 특별합니다. 항시 긴장을 유지하고 반사적으로 command를 입력하다가 상대방을 눕혔을 때의 쾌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 또한 격투게임의 특수성에서 비롯됩니다. 격투게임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만한 느낌인데 실력이 거의 비슷한 상대방과 십선 혹은 데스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 느낌이 듭니다. 격투게임이 아닌 카드게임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느낌. 나는 이번에 이거 맞추고 delay 이득 큰 거 가져가가지고 다음 상황에 너 가드시키고 굳게 만들 거야. 그러면 너는 다음 상황에 어떤 걸 내밀까? 어, 아까는 잡기 시도하더니 이번에 그냥 가드를 유지하네? 그럼 이번에는 두 라운드 전에 썼던 패턴 꼬아가지고 하단 한 번 치고 잡기 넣어야겠다. 이러면서 상대방과 깊은 대화가 이어집니다. 서로 심리를 심고 패턴을 꼬아가면서 어휴, 이번에는 뭘 내미실 거예요? 하는 그 맛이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서로의 패턴이 보이고 익숙해집니다. 서로 쓰던 날먹이 안 통하는 순간부터 어두컴컴한 동굴을 헤쳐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상대의 예측을 예측한 다음에 그 예측 후 후상황을 예측해서 어, 이거는 못 막는구나 하면서 결국 승리를 가져갈 때는 뭔가 복잡한 문제를 풀어내는 느낌을 가져다 줍니다. 이건 다른 게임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스트레스예요. 왜냐면 일 대일이고 에이아이랑 싸우는 게 아닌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 모든 유저가 플레이 방식이 똑같지 않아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다른 느낌입니다. 이건 격투 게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인데 그런 맛을 뉴비가 한번 느끼기만 한다면 이거에 입문해서 꾸준하게 격투 게임을 즐기지 않을까요? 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만든 거기도 한데 뭐 남은 이야기들을 좀 더 꺼내보자면 격투게임은 조작이 너무 어렵다. 조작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입문을 못하는 유저들도 있다. 국민 콤보가 누군가에겐 국민 콤보가 아니다. 이런 의견도 있었는데 그거는 이번 스파식스에서 해결을 해줬습니다. 모던 모드를 필두로 상당히 많은 문제를 해결해줬고 조작은 다른 게임들도 깊게 파고들면 더럽게 어렵습니다. 롤만 해도 갱플랭크, 리븐, 아지르 이런 거 개어렵죠. 손도 빨라야 되고 판단력도 좋아야 하는데 이건 격투게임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게임 다 파고들면은 어려운 거 널렸죠. 격게임은 뉴비 배척이랑 양학이 심하잖아요.
뭐 그렇긴 합니다. 양학이랑 뉴비 배척이 너무 쉬운 구조인데다가 강자가 남을 짓밟기에도 딱 좋은 구조라서 이상한 사람들이 꼬이기 딱 알맞기도 해요. 근데 뭐 이거는 다른 게임들도 엄청 심합니다. 당장 메이저 게임이라고 불리는 게임들도 양학, 뉴비 배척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으며 격투 게임의 양학 문제는 배틀그라운드의 발끝도 못 따라갑니다. 격투 게임은 학습량이 너무 많아요. 딜캐할 거 너무 많고 이것저것 상황도 봐야 돼요. 근데 뭐 다른 게임은 안 그럽니까? 롤만 하더라도 캐릭터가 백오십 가지고 걔들이 가진 기술이 네 개씩인데 다 외우고 시작하잖아요. 심지어 아이템도 외우고 상황에 맞게 골라서 가야 돼. 아, 그래서 뭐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막 어, 명쾌한 해답을 내리지 못한 채 이 영상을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의견을 나누는 게 좀 더 좋겠더라고요. 저의 시선만으로는 부족한 게 많을 뿐더러 서로 의견을 나누다 보면은 시야가 넓어질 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입문하기는 쉽고 입문의 가능성도 열려있다. 정보와 진입장벽의 문제가 많이 해결되었으며 관전하기 좋은 게임이라서 흥미가 생기기가 쉽다. 그래서 입문하기 쉽고 입문도 가능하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격투게임에 흥미를 가질 수 있을까? 그래서 격투게임의 인구수 풀이 점점 넓어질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진 단점이 장점보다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가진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성심성의껏 의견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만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